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일 주년 기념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출석 선택권 공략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무빙TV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봤고요. 전설 플러스 영웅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현재 전불 삼 캐리, 카르마, 카일, 테오를 제외한 모든 영웅들을 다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일 주년 기념 보상 어떤 것들 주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유저 특별 출석 보상인데요. 여기에서 뭐 소환 티켓, 영웅 장비 펫 얻을 수가 있고 칠 일차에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을 얻을 수가 있죠. 이 외에 신규 유저 출석 보상으로 또 하나가 있는데 이십팔 일짜리가 하나 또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뭐 선택 확률업 영웅 소환 티켓, 여기서 전설 플러스 영웅 얻을 수 있고, 뭐 이외에도 여러가지 뭐 골드, 루비 티켓, 뭐 십사 일차에는 야 펫 소환권, 희귀에서 전설까지, 여기에서도 운이 좋다면 전설 펫 얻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십일 일차에 희귀에서 전설, 보석 소환권 이십 개. 이 정도 양이면 진짜 엄청나긴 하거든요. 희귀보석 얻기가 힘든데. 오, 그리고 이십팔 일차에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 하나 더 줍니다. 와, 이렇게 해서 신규 유저분들은 총 두 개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 특별 출석 보상인데 칠 일차에 전설 플러스 장신구 소환권 하나 얻을 수 있고, 뭐 기타 여러가지 티켓들, 뭐 재화들, 그리고 전설용 선택권 십삼 일차에 얻을 수 있고 십사 일차에는 전설 펫 소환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칠 일차 보상에서는 역행, 불멸, 운명, 대자연, 그리고 완제 약세들을 제외하고 어, 좀 더 나오고, 십삼 일차 선택권에서는 뭐 카구라 두 개와 타카, 신캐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각과 오를리까지도 어, 전설 영웅 선택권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보상이 있는데요. 세나 투게더라고 일 주년 기념 방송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어마어마한 보상을 뿌렸습니다. 야, 이거 누구죠? 눈여겨봐야 될 보상은 역시 전설 펫 소환권 정말 정말 많이 주고요. 그리고 봉인된 장신구 선택권, 이게 열일곱 개를 주는데 원래 기존에는 한 개를 뿌리기로 했었는데 이제 본부장님이 잘못 읽어가지고 열일곱 개, 여기서 시작과 동시에 완제를 먹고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장신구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구 회차에는 전설영 소환권, 음, 이거 룰렛으로 제가 뽑았죠? 어, 이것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끝이 아니죠. 돌잡이라고 해서 뭐 청진기, 실타래, 마이크 세트라고 해서 여기 있는 모든 재화, 모든 보상들 전부 다 획득할 수가 있는데, 뭐 펫소환 티켓, 뭐 지도, 뭐 보석, 전설 영혼석 파편까지, 야, 진짜 많이 얻을 수가 있는데, 자, 이것들은 전부 다 매일함에 어, 지급이 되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방송에서 또 하나 쿠폰을 뿌렸었죠. 전설 플러스 방어구 선택권을 줄 수 있는 이 쿠폰 번호가 있는데, 이 부분은 뭐 메뉴에서 옵션 들어가셔서 쿠폰 입력에다가 이거 입력하시면은 얻을 수가 있고요.
자, 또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 신규 복귀 버프 효과라고 해서 뭐 계정 경험치 삼백 퍼센트 추가 지급, 영웅 경험치 삼백 퍼센트 추가 지급, 숙련도 경험치 추가 지급, 방청필드 골드 획득 증가, 뭐 방청필드 아이템 드랍 확률 증가, 뭐 이런 것들 보상도 얻을 수가 있는데, 계정 레벨 구십 레벨 이하 전부 다 얻을 수가 있고요. 신규 유저분들은 뭐 서장 종료 후 액트 원 실현을 넘어서 퀘스트 시작과 동시에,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은 게임 접속과 동시에 해당 버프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해당 버프는 구십 레벨 달성 시, 그리고 버프 지급 후 백팔십 일 이후에는 없어지니까 음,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또 보상이 있어요. 일 주년 기념 카니발 이벤트라는 걸 하는데, 기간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까지 하고 총 사 주간 이어지는데요. 계정 타입, 신규, 복귀, 기존에 따라 다른 미션과 다른 보상이 주어집니다. 미션 이번에는 굉장히 또 쉽게 나온다고 했으니까 보상들 다 획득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업데이트 이후에 신규 유저 카니발 이벤트는 상시 오픈 예정이고, 신규 유저분들이 미션을 다 클리어할 때까지 카니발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도 이러한 이벤트 보상은 전부 다 획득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보상은 만루비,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 전설펫 소환권 이런 식으로 핵심 보상들이 있는데, 루비 만 개는 일시불로 바로 지불한다고 했고요. 전설 플러스 영웅은 역시나 린까지 얻을 수가 있으니까, 아까 신규 유저분들 전설 플러스 영웅 두 개라고 했는데 여기서 하나 더 얻을 수 있으니까 총 세 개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전설 펫 소환권, 이것도 한 개가 아닙니다. 두 개에다가 전설 펫 선택권까지 한 개를, 어, 총 세 개의 전설 펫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정말 보상이 정말 미쳤습니다. 이번 기회에 무조건 신규 복귀, 와, 많이 들어와야 돼요. 이 외에도 많은 보상, 뭐 재화 이런 것도 줄 거니까 네, 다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선택권 뭐 받아야 되는지 제가 이것도 전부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까 앞서 말했듯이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 한 개에서 세 개까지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자, 영웅 하나하나 알아보죠. 먼저 첫 번째 코제트입니다. 네, 너무나도 유명한 영웅이죠. 주요 사용처는 피브이의 모든 곳에 사용할 수 있고, 우선순위는 신규 유저분들 일 순위, 복귀 유저분들이 만약 없다면 역시 일 순위가 되겠고, 있다면 다른 영웅 받으시면 되는데, 포지션은 원거리 단일 딜러고요. 장비는 치명타 세트, 공격 세트나 공속 세트 등 여러가지로 많이 착용을 하고, 장신구는 초인, 운명 이렇게 가장 많이 끼는데요. 코제트는 현존 최강의 원거리 단일 딜러입니다. 뭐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다른 딜러에게 밀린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뭐 시나리오, 레이드, 성장 던전 등 모든 곳에서 딜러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나투 시작하는 뉴비거나 원거리 딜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무조건 처음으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웅은 린인데요. 주 사용처 피브이피에 주로 사용을 하고, 우선순위는 공덱, 사수덱, 즉사덱, 해감덱이라는 덱이 있는데 여기에서 일, 이 순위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포지션은 결투장 광역, 원거리 메인 딜러고요. 장비는 공속 세트나 공격 세트 주로 착용을 하고, 장신구는 불사, 초인, 운명, 무기력 등을 착용을 하는데 결투장에서 범용성이 가장 뛰어난 영웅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뭐 공덱, 사수덱부터 즉사덱, 해감덱까지 안 쓰이는 곳이 없죠.
메인 딜러면서 상대를 모아주는, 어, 약간 밀어주는 그런 역할, 그리고 후방 캐리 역할까지 현재 카일 테오와 함께 현 메타에서 가장 강력한 딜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린. 다음 세 번째 영웅 에이스입니다. 주요 사용처는 피브이피, 결투장과 길드전이고 우선순위는 결투장 공덱과 즉사덱의 일 순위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포지션은 결투장에서 선 돌진 씨씨, 아군 전체 적중확률 증가를 올려주는데요. 장비는 공속 세트를 가장 많이 끼고요. 장신구는 에이스 귀걸이나 불사나 무기력 이런 것들 착용을 하고, 에이스는 공덱, 사수덱, 즉사덱에 빠지면 안 되는 영웅입니다. 극초반에 선 스킬을 잡으면서 상대를 다 녹여버리는 그런 영웅이고, 에이스 때문에 어, 접은 분들도 <laughs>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얘 때문에 접으신 분도 있죠. 하지만 이제는 어, 하나의 메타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 스킬이 중요한 덱에는 무조건 에이스가 여전히 쓰입니다. 그 이외에는 뭐 에이스가 안 쓰이긴 하는데 여전히 뭐 이런 공덱, 즉사덱 원하시는 분들은 에이스 뽑아주시는 게 좋겠죠. 자, 다음 네 번째는 제이브인데요. 주요 사용처 피브이피에 주로 사용을 하는데 우선순위는 방덱의 일 순위고요. 테오가 나오기 전 메타에서는 역시나 최고였습니다. 포지션은 어그로 탱커면서 화상 딜러 그리고 반격 딜러죠. 장비는 방어의 막기 세트 주로 착용을 하고 장신구는 불굴이나 무기력이나 불사 이런 것들 위주로 낍니다. 제이브는 결투장 방덱의 핵심적인 영웅이고요. 테오가 나오기 전 메타에서는 카운터가 없을 정도로 탱커 정말 붙박이 영웅입니다. 제이브가 한번 버텨지기 시작하면 카운터가 없어요. 예, 막을 수가 없습니다. 테오 등장 이후에 뭐 공덱이 뜬다면 뭐 제이브가 죽을지 뭐 이러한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 뭐 그건 봐야 알겠어요. 하지만 제이브 조합이 워낙에 뚫기가 힘들어서 저는 역시 방덱의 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루디인데요. 주요 사용처는 피브이피, 레이드 바리온, 탱커 필요한 곳에 주로 활용할 수 있고 우선순위는 결투장 이, 삼 순위, 하지만 해감덱에서는 일 순위로 어, 활용을 해야 됩니다. 포지션은 돌진, 도발, 어그로 영웅이고 장비는 방어의 막기 세트, 장신구는 불사나 수석사제나 무기력 주로 끼고요. 루디는 피브이피에서 어그로 탱커의 핵심이죠. 해로운 시간 감소, 해감덱에 필수로 사용되는 영웅, 뭐 뉴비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이 선택하기에는 진입장벽이 다소 높긴 합니다. 삼수석사제나 이무기력 일불사 같은 높은 수준의 뭐 장신구, 뭐 높은 수준의 뭐 탱킹을 요구하기도 하죠. 다음 여섯 번째 영웅은 전불 에반인데요. 주요 사용처는 피브이피, 그리고 근접 딜러가 필요한 곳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는 결투장 삼, 사 순위로 최근에 많이 쓰이진 않는데요. 포지션은 근접 딜러면서 공격형 영웅의 카운터 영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비는 공격 세트나 공속 세트 주로 착용을 하고 장신구는 불사나 무기력 위주로 끼죠. 에반은 혼자 있을 때 가장 완벽한, 가장 강력한 영웅이긴 합니다. 자신의 버프, 자buff와 힐, 단일 딜까지. 근데 이 사 대 사 결투장 싸움에서는 결투장에서 뭔가, 뭔가 폭발적인 딜을 내기가 힘든 부분이 있죠. 조합을 짜기에도 뭔가 시너지가 없는 그런 느낌이 있고, 세나컵에서 남는 딜러 자리에 어, 주로 활용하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웅은 전불 세인인데, 자, 세인 같은 경우는 전투력 보상 이백만 보상으로 줍니다. 그래서 뽑지 않는 걸 추천드리는데, 현재 뭐 피브이나 피브이피에서 역시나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영웅이라서 굉장히 좋긴 한데요. 너무너무 급한 분들만 뽑으시고 웬만하면 뽑지 않는 게 좋겠죠. 그리고 크리스 같은 경우도 전투력 삼백만 보상으로 줍니다. 공짜로. 그래서 급한 분들만 받아주시는 게 좋은데 사용처는 역시 즉사덱, 뭐 장비와 장신구는 이런 식으로 끼죠. 이외에도 유리가 있는데요. 유리도 전투력 보상으로 주는데 이거 육백만 보상이라 좀 얻기가 힘들긴 합니다. 저도 아직 육백만을 돌파를 못했는데 급한 분들 위주로 받아주시면 되는데 현재 메타에서 또 유리가 별로 안 좋아요. 또 물몸이기도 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안 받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급한 분으로 받아주세요. 자, 이외에 발데르와 밍도 있는데요. 웬만한 분들이 발데르 밍을 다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은 제외를 했고, 하지만 자신에게 없다 이런 영웅들이 그럼 받아주시면 되는데 앞서 말했던 우선순위 영웅들 먼저 받고 그래도 선택권이 남는다 하시면은 발데르나 밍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전설펫 선택권과 소환권 일 티어 어, 일 순위 한번 알아보는데 첫 번째 역시 브릴린입니다. 야, 사기예요. 저 사용처는 결투장 모든 덱에 사용할 수가 있는 유일한 펫인데 능력은 공속 증가, 연속 공격 확률 증가, 쿨타임 감소, 해로운 효과 해제를 가지고 있죠. 현재 거의 전불 펫이라고 불리고 사용되고 있는 펫입니다. 모든 옵션이 지금 개사기급이에요. 선택권이 만약에 있다면 무조건 브릴린을 받아야 됩니다. 뭐 방덱, 공덱, 즉사덱, 매즈덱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브릴린입니다. 브릴린 미만 잡이 됐습니다. 현재 전설 펫은. 자, 그래도 브릴린이 있다 하시면은 뭐 연희 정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연희 펫은 결정 공덱이나 피브이에 사용할 수가 있죠. 능력은 주는 피해 증가, 방무 효율 증가, 쿨타임 감소, 해로운 효과 해제 가지고 있는데 방무 효율이 달린 공격 펫이고 피브이에서 효율이 가장 좋고요. 피브이피에서 방덱 상대로도 또 엄청난 효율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삼 순위 카린인데요. 카린은 결정 방덱이나 즉사덱이나 매즈덱에 활용할 수가 있고 능력은 방어력 증가, 쿨타임 감소, 부활 및 보호막 부여인데요. 이게 불사 악셀 안 껴도 됩니다. 네, 카린을 가지고 있으면 이 부분이 좀 좋긴 하죠. 현재 부활 리메이크와 쿨타임 감소로 리첼 펫의 하위호환 어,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펫의 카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 영웅 선택권 요것도 준비해봤는데 영웅 자체 우선순위는 덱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펫마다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영웅을 가지고 있고 어떤 영웅이 없는지 제가 몰라서 일단은 범용성 위주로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일 티어로 사용되고 있는 영웅들 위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없다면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피브이의 모든 곳에 사용되는 영웅 리나, 레이첼, 크리스, 카린인데요. 이 중에 만약 없다 하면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특히나 리나, 어, 카린은 무조건 받아야 되고 레이첼은 뭐 공짜라서 안 받아도 되고요. 어, 크리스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피브이 방청필드, 대부분이 방청필드에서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보다 방청필드가 오히려 우선순위가 높을 수도 있습니다. 캐스퍼와 세인인데요. 네, 받을 수가 있고 이 중에 없는 게 있으면 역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캐스퍼는 방청필드에서 전리품을 하나 더 얻을 수 있고 세인은 방청필드를 굉장히 빠르게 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피브이피에 사용되고 있는 일 티어 영웅들인데 백각 이번에 선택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카린, 에스파다, 포디나, 샤이, 델론즈 정도인데요. 대각은 매즈덱에, 카린은 방덱에, 에스파다는 즉사덱에, 포디나는 공덱에, 샤이는 힐덱에, 델론즈는 해감덱이나 델론즈는 해감덱이나 공덱 쪽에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이외에 없는 영웅들 중에 여러분들 필요한 영웅들 한번 보시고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일 주년 기념해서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공략 가이드 영상 만들어 봤는데 어, 많은 분들이 복귀도 하시고 새롭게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생방송으로 놀러오시면 제가 궁금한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